한약재 감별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는 한 7, 8년 동안 한의신문에 연재했던 한약재 중에서 객관적으로 설명이 필요한 약재에 대한 거를 주로 정리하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약재 상태 감별 부분을 요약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의 대상 약재는 시호입니다. 시호는 실롱본초경에 처음에 등장했을 정도로 굉장히 오랫동안의 사용 기록을 가지고 있고 약용 부위는 뿌리입니다. 우리가 아는 시호의 발산 풍열약에 속하는 시호는 소양경증의 정증약이죠. 그래서 약성가에도 보면은 사관화한다, 한열왕래 학질에 사용을 한다 그랬습니다. 이명에 보면 좌우가 있는데요. 원래 시호의 그 시자는 원래 자이였는데 후대에 와서 시호로 바뀌었고요. 어릴 때는 나물로 먹다가 성숙한 뒤에는 땔감 시자죠. 땔감으로 사용한다는 의미로 해서 시호가 됐다고 되어 있습니다. 산형과에 속하는 단생초본인 시호 종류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한글명 시호죠. Bupleurum falcatum이 있고요. 중국에서는 양자강 이북 지역에 큰다 그래서 북시호 그러는데 chinense 종류가 있고요. 양자강 이남에서 자라는 식물인 협엽시호, 그걸 Scoldinarifolium을 남시호라고 그래가지고 3종을 현재 공정서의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falcatum 종류하고 chinense는 여러 정황으로 보면은 동일 식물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부 학자들 중에 동일 식물로 보는 견해가 있고요. 나 역시 같은 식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거는 두 종을 각각 상대방 종 지역에서 인종시켜 가지고 재배를 해서 자연 조건에 노출돼도 마찬가지입니다. 3대체 F3 때의 동일성을 확인을 하는 과정이 성결되어야 되겠죠. 아직까지 그런 시도는 없습니다. 유전자 감식에 관련된 거는 일부 참고 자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산지는 보면은 시호는 한국과 중국의 각지에 분포하는 걸로 되고, 북시호는 아까 말했던 양자강 이북 지역, 협엽시호는 양자강 이남 지역. 주성분은 휘발성 정유성분입니다. 휘발성 정유성분이고, 우리가 보통 시호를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얘기하는 사이코사포닌 종류를 이야기하는데 대표종이 되겠습니다. 해표약으로 발산 풍열약에 속하고요. 최종적으로 시호는 비교적 양호한 투열작용을 나타낸 족소양 궐음의 행경약입니다. 족소양 담경과 족궐음 간경의 행경약입니다. 그래서 이런 최종 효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용어를 사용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신 미안하고 기향이 질경하고 가벼운 거 승솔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본초경 소에도 보면 소양경 표약이라고 되어 있고요. 족소양 담경에 해당이 된 거고, 여기에 보면은 추진치신이라는 말이 있는데 시호는 소양경이잖아요. 그래서 양에서 막 음으로, 태양, 양명, 소양에서 태음, 소음으로 가르는 경계선에 있는, 그래서 추진, 치신, 오래된 거는 몰아내고 새로운 거를 맞아들이는 뭐 이런 경계선에 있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시호의 소양경의 반표관리, 하암등기를 승거시키고 감기를 조달해서 소양경에 있는 것을 치료하고, 그래서 이런 질환에 막 사용하는 그런 약이 되겠습니다. 시호의 그 유통되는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요. 많은 이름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원시호라는 게 있고 식시호라는 거가 있는데, 한약재 중에 그 원자가 붙은 거는 원래라는 그런 뜻이죠. 녹용도 원용이 뜻이요. 그래서 요거는 야생 상태의 거를 이야기하는 거고, 이거 이제 재배를 하는데, 왜 중간에 이와 같은 여러 이름이 굉장히 많냐? 그만큼 시호는 아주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고 지금 현재도 그 사용량이 굉장히 많고, 따라서 정품 약재에 대한 그 수요가 많기 때문에 여러 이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산시호는 순수 야생이다. 얼치기는 시호 씨앗을 산에다가 뿌렸다. 인삼 장류삼 키우는 방식입니다. 토시호가 있으면 수입시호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수입시호인데 일본에서 주로 온 거, 일본의 삼도 지역에서 삼도시호. 우리나라에서 이걸 갖다가 이제 영남 농업시험장에서 우수종으로 개발하겠다 해서 장수시호 이름 붙은 등등등, 위쪽에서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재배 쪽에 그만큼 수요가 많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중국의 경우에는 북시호, 남시호, 양자강 이북이냐 이남이냐. 기타의 동속식물로는 이제 개시호 이런 종류가 있는데, 시호가 그만큼 사용량이 많다 보니까 비플리움 속에 속하는 많은 식물의 뿌리가 시호로 혼입 혹은 대체품으로 유통되고 있고 유통될 개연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은시호를 먼저 한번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알다시피 은시호는 청허혈약입니다. 청허혈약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인 허증에 사용되는 거. 우리 시호하고는 기원 자체가 다릅니다. 스텔라리아속 기원 자체가 다른데 주된 효능이 청허혈 시키는 청허혈 처방입니다. 그런데 우리 처방 중에 시호, 은시호 이렇게 정확하게 구분해서 처방의 약물 구성을 쓴 처방이 몇 개 안 됩니다. 대개 보면은 그냥 시호 이렇게 썼어요. 근데 시호 지골피산, 시호 청간탕 이게 어디에 사용됐냐? 소화의 감적, 노채 등등에서 굉장히 허약할 때, 우리 표현대로 하면 음허열에 사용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내용으로 보면 청허열시키는 은시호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율이 높겠죠. 이와 같이 처방 약물에 대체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된다. 또 정확한 거는 이와 같은 이해 끝에 그 사용했던 약물 혹은 처방이 더 효력이 높아야 되겠죠. 그렇게 높게 나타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시호의 자연 상태의 감별을 간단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팔카툼하고 chinense를 같은 종류로 보니까요. 종류로 보면은 기본적으로 엽맥의 그 맥수를 가지고 구분하면 됩니다. 두 번째, 잎이 넓고 짧냐 좁고 길냐고 두 번째 기준으로 하고, 마지막에 꽃의 산경 개수를 가지고 구분을 하면 됩니다. 이 중에서 특히 엽맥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 엽맥을 어렸을 때부터 정확하거든요. 잎은 넓고 짧냐 좁고 기냐는 다 커봐야 되는 거고요. 꽃은 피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엽맥을 가지고 확인하고, 보아는 뭐 잎의 모양 또 꽃의 개수 이런 거 가지고 구분하면 되는 겁니다. 팔카툼과 chinense를 동일종으로 봤을 때 아까 방금 말한 대로 엽맥, 잎이 넓냐 좁냐 하고 꽃의 그 개수 부분을 가지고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호에 보면은 잎이 이와 같이 넓지요. 상대적으로 넓지요. 그 다음에 엽맥을 보게 되면은 엽맥이 이게 개수가요. 엽맥 개수가 뚜렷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꽃이고요. 꽃이고 열매도 뒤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Bupleurum chinense 북시호라고 하는 거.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거를 같은 종으로 보잖아요. 같은 종으로 보는 주된 이유가 뭐냐면 요 잎의 모양입니다. 잎의 모양이 보고 엽맥이 보면은 엽맥이 7에서 9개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조건에서 내가 확인한 내용 중에 chinense하고 falcatum 결정적인 차이점을 나보고 이 얘기를 하면 줄기 부분입니다. 줄기가 chinense는 이렇게 갈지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갖다가 falcatum 지역에 가서 키웠을 때 F3 됐을 때 반듯해지면, 거의 반듯해지면요. 반듯해지면 같은 종으로 봐도 됩니다. 꽃 모양, 열매 모양 뭐 같습니다.
그다음에 협엽시호의 그 남시호의 특징이죠. 아까 엽맥 개수가 5, 7개로 적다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 잎이 가늘고 길고요. 꼭 그 산경의 개수가 세 번째 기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특징적으로 외피가 홍갈색인가, 뿌리 외피가 홍갈색, 그래서 막 홍시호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문제는 뿌리는 캐면은 식물체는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식물체를 확인할 때 모든 걸 다 캐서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요. 캐지 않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게 효율적이겠죠. 효율적이겠죠. 잎이 다 크면은 잎 폭 가지고 할 수도 있고, 꽃이 피었을 때는 산경 개수 가지고 확인도 할 수가 있고요. 자, 잎을 봐요. 잎이 보면은 아까 그 팔카툼이나 친엔스에 보면은 가늘죠. 잎이 굉장히 가늘죠. 그 다음에 엽맥이 보면은, 엽맥을 이렇게 세보면은 5에서 7개입니다. 7개. 그게 7개가 넘어가질 않아요. 그 다음에 뿌리를 보면 뿌리가 이렇게 홍갈색입니다. 나머지 꽃의 부분은 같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약재로도 일부 혼입이 되어 있고 식물 상태에서 시호의 그 뭡니까? 요구량이 많기 때문에 많이 혼입되고 있는 개시호 같은 경우에 식물 상태에 보면은 잎이 이와 같이 원줄기를 잎이 둘러쌉니다. 잎이 굉장히 크고요. 장타원이고, 물론 구체적으로 보면은 열매도 조금 차이가 납니다. 열매 차이 나고 이렇게 장타원형으로 등쪽에 능선이 있는 등등을 볼 수가 있는데 요것만 가지고도 구분할 수가 있죠. 우리 주변에서 특히 섬에서 많이 있는 섬시호입니다. 섬시호는 보면은 잎이 똑같이 아까 개시호 같이 크죠. 그런데 엽맥이 보면은 엽맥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자세히 세보면은 10개, 11개, 12개 그렇습니다. 주로 11개짜리가 제일 많은데요. 결정적인 거는 잎이 크는데 이게 엽맥이 보면 옆에 엽연이 보면은 파도 물결치는 모양입니다. 물결치는 모양이고 꽃이고 열매고 그렇습니다. 등대시호, 등대 모양 같습니까? 등대시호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고, 보면은 요 열매가 자주색입니다. 열매가 자주색이고 전체적으로 등대 모양을 나타낸다. 여기 보면은 대포시호 그랬잖아요. 대포. 여기 보면은 요 옆 저기 화포가 크다 그래서 대포시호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금황시호라고 있습니다. 잎이 줄기를 둘러싸는 건 똑같죠? 어떤 면이 금황색인 부분이 있으니까 금황시호라고 했을 거 아니겠어요? 바로 요겁니다. 금황 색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청포편이 금황색을 나타낸다. 그래서 금황시호입니다. 여러 종류가 많습니다. 이거는 죽엽시호입니다. 대나무 모양이다. 요거는 줄기를 둘러쌌다. 그래서 포경시호입니다. 요거는 잎이 너무 가늘다. 그래서 세엽시호입니다.
그래서 각자 다 학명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 학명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시호의 요구량이 많다 보니까 여기에 그 뿌리가 하시를 막론하고 시호로 혼입될 수가 있다 그거예요. 있다. 식물 형태의 감색표입니다. 엽맥을 가지고 첫 번째 기준으로 하면 되고요. 잎이 다 크고 나면은 잎이 넓고 짧냐 좁고 긴 걸 가지고 두 번째 하면 되고, 세 번째는 꽃이 피었을 때 꽃의 산경의 개수 가지고 하면 됩니다. 기타 유품과 구분은 아까 잎의 밑부분이 귀 모양으로 원줄기를 감싸냐 그렇지 않냐를 가지고 우리 정품인 시호, 협엽 시호와 개시호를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약재 상태의 감별입니다. 약재 상태는 뭐 같은 종으로 일단 보고요. 보는데 요거는 흑시호라고 검은 모양을 나타낸다. 협엽시호는 붉은 색깔을 나타낸다. 홍시호 그렇습니다. 뭐 질이 단단해서 잘 절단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경시호, 시호는 잘 잘라지기 때문에 연시호 그렇습니다. 씹어보면은 상한 기름 냄새가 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에 좀 굵고 비교적 가는 편에 속하는데 이것도 아까 말했지만 이건 완전히 성숙됐을 때 이야기니까요. 자, 첫 번째 팔카툼에 대한 내용입니다. 팔카툼에 대한 엷은 갈색이고 피부는 연한 갈색, 목부는 황백색 등등으로. 자, 이게 야생 상태의 팔카툼입니다. 채취했습니다. 막 채취했을 때 보면은 전체적으로 엷은 갈색을, 황갈색을 나타내고요. 깊은 주름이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겉에 있는 피부와 안쪽에 목부 구부를 보세요. 피부는 연한 갈색이고요. 목부는 황백색을 나타내게 되고 단면이 보면은 약간 섬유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게 재배 식시호입니다. 팔카툼의 식시호. 재배종과 야생종의 차이점은 재배종은 재배 조건이 같기 때문에 크기, 모양이 기본적으로 균일합니다. 역시 갈색을 나타내게 되고 단면을 봐요. 단면에 보면은 겉에 피부하고 목부하고 구분이고 약간 균일한 섬유성을 나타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종류의 식시호입니다. 색깔이 담황색을 나타내게 되고 재배 조건에 따라서 이와 같이 단면이 약간 치밀한 거, 완전히 치밀한 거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죠. 자, 중국에서 이제 북시호로 해서 따로 구분해서 유통을 하기도 하니까 북시호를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색깔이 흑갈색을 띠고 단단하기 때문에 경시호라고 한다고 그랬죠. 단면은 평탄하고 섬유성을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유통되는 약재에 보면 이와 같이 털이 붙어서 유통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털이 붙어서 유통되는 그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요겁니다. 이렇게 이 윗부분에서 팽대된 부분에서 뿌리의 윗부분에서 줄기 아랫부분이죠. 엽초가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을 정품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붙어서 유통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없더라도 기본적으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자, 흑갈색을 띠고 단면에 보면은 돌출됐잖아요. 피공이 많이 돌출이 돼 있고 그렇습니다. 요거 이제 야생 상태에서 털을 뺐습니다. 털을 빼면은 아까 말한 대로 요 줄기를 볼 수가 있으니까 사실은 털이 붙어 있는 거가 큰 의미는 없습니다. 머리 부분 이렇게 팽대된 것만 확인하면 되게 되죠. 보면은 전체적으로 담자 갈색을 나타내고 세로 이렇게 주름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재배한 거에 보면은 좀 균일하죠? 균일하고 단면을 이렇게 봐야 단면이 보면은 그렇습니다. 이거하고 요거하고의 차이점이 보면은 요 부분을 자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 겉에 이건 코르크층을 제거하지 않은 거고 이건 제거한 겁니다. 제거하게 되면 세로 주름 튀잖아요. 그 다음에 피공 모양이 돌출되어 있잖아요. 단면 모습은 뭐 같습니다. 단면 모습은 그 황백색이고 갈색이고 그래서 같은 종으로 보는 거죠. 또 어떤 거를 재배한 거에 보면 이와 같이 단면이 치밀한 것이 있고 좀 엉성한 것이 있고 그렇습니다. 재배 조건에 따른 차이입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 목부 부위하고요. 아니, 이제 목부 부위하고 피부 부위, 목부 부위하고 피부 부위, 요게 같은 것만 확인을 하면 됩니다. 협엽시호는 비교적 가늘다는 거죠. 그 다음에 홍갈색을 띠기 때문에 홍시호라고 그랬다. 잘 절단된다. 그래서 연시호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늡니다. 이것도 역시 털이 붙어서 되는 거가 있는데 털 붙어 있는 걸 봐야, 털 붙어 있는 걸 보면 아까 북시호 같이 이렇게 팽대되지는 않았잖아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 뿌리가 홍갈색을 나타내게 되고요. 나타내게 되고 단면도 보면은 피공이 돌출이 되기는 됐는데 개수가 훨씬 적습니다. 세로 무리만 뚜렷하고요. 이 단면 모습을 봐야, 단면 모습은 잘 잘라지게 돼 있죠. 그래서 연시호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단면에 보면은 빨갛빨갛빨갛한 부분이 많이 보이죠. 이게 유점이 보입니다. 유점이 많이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협엽시호 중에 1분의 1시호입니다. 1시호인데 1시호 보면은 몸체가 있고요. 잔뿌리가 굉장히 많이. 자, 이거를 잘랐다고 생각을 해봐요.
잘렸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삼도시호는 절단됐을 때도 뭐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으로 하면 금방 확인이 되고요. 작은 크기가 굉장히 많고 연한 황갈색입니다. 확대해도 연한 황갈색에 피공도 적고 그렇습니다. 약재 상태의 감별 검색표를 보면은 일단 색깔 가지고 제적으로 구분하면 되고요. 굵기 가지고 구분하면 되고, 절단되냐 쉽게 절단이 잘 안 되냐를 가지고 구분하게 되고, 마지막에 기름 냄새가 나냐 안 나냐를 가지고 기준을 하면 됩니다. 기타 유품, 이제 많은 유품이 많이 게시호가 대표적으로 들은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막 색깔을 가지고 적갈색이냐 황갈색이냐, 단면이 치밀하냐 치밀하지 못하냐를 가지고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본 강의는 한약재 적극적 활용을 위한 목적으로 약재 상태 감별 부분을 요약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하였습니다. 해당 약재의 한의학적인 내용, 자연상태의 감별, 약재 상태 감별 등의 구체적인 내용은 포라메디카에 접속하면 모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호에 대한 모든 내용을 마칩니다. 이 내용과 다른 의견이 있거나 또 우선 취급을 원하는 한방 약물이나 처방이 있으면 이 메일로 연락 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